먼저 소개해드릴 친환경 종이 테이프, 바로 이 제품입니다. 제가 이 종이 테이프를 보면서 가장 먼저 궁금했던 게 바로 접착력이에요. 이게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박스 테이프이거든요. 이 테이프와 비교했을 때 접착력이 좀 약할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저희 아신티엔에프의 525 크라프트 테이프는 합성고무 점착제를 사용하기 때문에 접착면에 강하고 단단하게 부착됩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반 박스 테이프와 그리고 종이 테이프 비교 화면인데, 와, 눈으로 보기에도 차이가 느껴지네요. 지금 힘 좀 보세요. 자국 보이시죠, 여러분? 네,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접착력이 우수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한 가지 더 좋은 점을 발견했어요. 보통은 이렇게 본드 냄새 있잖아요. 뭐 그런 게 있는데 이거는 그런 냄새가 없네요.
네, 냄새가 거의 없죠. 저희 크라프트 테이프는 자극적인 화학 냄새가 없어서 식품 포장에도 적합합니다.
아, 그렇군요. 접착력도 좋고 냄새도 없으니까 판매자 입장에서도 소비자 입장에서도 만족도가 높겠는데요?
네, 아신티엔에프의 크라프트 테이프는 다른 종이 테이프와 비교했을 때도 장점이 많습니다.
네.
우선 비닐 코팅이 된 종이 박스 테이프는 글씨가 잘 안 써지는데 아신티엔에프의 크라프트 테이프는 코팅이 없어서 글씨가 잘 써지고요.
네.
두 번째, 코팅이 없기 때문에 택배 송장이 잘 붙어서 송장 분실 염려가 없고요.
네.
세 번째, 다른 종이 테이프는 비닐 코팅면 때문에 이중 테이핑이 안 되는데요.
네.
저희 제품은 이중 테이핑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접착력인데요. 저희 테이프는 겨울이나 낮은 온도에서도 단단하게 부착이 돼서 계절 변화에 상관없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테이프가 붙어있는 박스는 사실 분리수거할 때 좀 번거롭습니다. 그 일일이 테이프를 떼어내는 것도 이게 일이잖아요.
네, 맞아요. 테이프 떼는 일이 쉽지 않거든요. 저희 크라프트 테이프는 판매자와 소비자 모두에게 편리할 뿐만 아니라 자연까지 보호할 수 있는 친환경 테이프입니다.
네, 요즘 유통업계에서도 친환경 포장재를 찾고 있죠. 이미 사용해 보신 분들이 후기를 남겨주셨는데 와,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지금 보니까 접착력이 좋다, 뭐 글씨가 잘 써진다, 냄새가 없어서 좋다, 아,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다라는 아주 만족하신다는 후기가 많았습니다. 자, 이제부터는요, 아신티엔에프의 진짜 친환경 박스 테이프를 직접 한번 사용해 보세요. 검색창에 아신티엔에프를 검색하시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031-496-9681번으로 전화주세요.